초롱이 오늘도 하염없이 밖에를 바라보고 있네요. 아직 산책을 안 가서 그러나? 초롱아, 밖에 새소리 들리지? 밖에 새소리 들리지? 새소리 삐약삐약삐약 지지배배. 초롱아, 밖에서 무슨 소리가 들려? 무슨 소리 들려? 새소리? 엄마 하던 일만 마주 하고 그리고 산책 가자. 응? 엄마 하던 일 마주 해놓고 그리고 산책 데리고 나갈게. 응? 아이고 세상에, 산책 가고 싶어서 그래 초롱이. 알았어. 조금만 기다려. 한 15분이면 끝나. <laughs> 아이고, 어이구, 스트레칭부터 하는 거야? 산책 갈 준비하는 거야 벌써? 좀 더 있어야 돼. <laughs> 초롱아, 밖에 좀 더 보고 있으면 안 돼? 밖에 조금 더 보고 있어. 엄마가 할 일 하고 그리고 우리 초롱이 데리고 나갈게. 조금 있다가 기다려. 응? 아니 기다려야지. 아니, 먼저 나가겠다고? 안 되는데 지금은 엄마 할 일 마저 해야 돼 초롱아. <laughs>